이루려 함이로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 그리고 그 아기 예수가 박사들로부터 경배받으시고 또 피하시고 돌아오시고 마지막에는 그 나사렛 동네에까지 가서 사시는 여정이 오늘 본문 2장에 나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공통되는 또 반복되는 특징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의 말씀을 이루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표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결국 우리 신자들에게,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의 이 장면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계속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강조하시고 또 의심이 많고 믿지 아니하려는 저희들에게 증명하시는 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입술로부터 나오시는 그 말씀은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또 한 가지, 그 말씀을 붙잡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계시된 말씀이 이루어질 거라고 반드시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동방 박사들에게는 별이, 또한 그들에겐 꿈이, 그래서 동방 박사들에게도 꿈으로 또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모에게도 꿈으로 나타나셔서 그들이 가야 할 바를 알려주셨습니다. 지금의 시국이 어떠한지 깨닫게 하시고 그들이 미처 알지 못했던 것까지도 알게 하셔서 그들의 걸음걸이, 그들의 향방을, 방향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습니다. 제가 주일 오후 우리 양금희 교수님 통해서 들었던 메시지 중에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그 안식년을 가셔서 그 오전부터 오후까지 정말 하루에 정말 4-5시간이 뭡니까? 한 8시간씩 말씀 읽고 기도하고 말씀 읽고 기도하다 보니까 그 마음 가운데 눈이 떠졌다고 그러죠. 그래서 정말 어떤 것이 보였는데 나중에 귀국해서 보니까 그 시 그때에 아는 지인이 그 상황, 그 어려움 가운데 놓였었더라. 여러분, 이건 신비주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이들에게 보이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모와 그 동방 박사들, 또한 이 본문을 받고 읽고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안에 이 말씀이 분명히 이루어진다라는 그 간절한 믿음 가운데에 이 말씀을 붙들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붙들고 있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갈 바를 보이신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붙들고 있는다는 것은 물론 마음으로도 붙들고 있지만 우리가 마음으로 붙드는 그 순간도 한번 하루 중에 세어 보십시오. 사실 이 새벽에 저희가 나오는 이유는 그래도 이 새벽 시간이 우리에게는 안전한 시간, 다른 것에 의해 방해받지 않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동이 트고 우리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참 많은 일들에 의해서 우리 마음도 생각도 눈과 귀도 빼앗깁니다. 그러면 우리는 말씀을 붙들고 싶지만 세상 일에, 또 내가 감당해야 될 일에, 또 나와 관계 맺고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집중이 흐트러지죠. 그것까지는 그래도 봐줄만 한데, 그러면서 좋지 않은 일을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우리 안에는 또 다른 의심이 들어오죠. 말씀대로 되지 않는구나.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은 그냥 교회의 신앙 공동체의 선언적인 선포에 불과하구나. 결국 사람은 바뀌지 않고 하나님의 뜻, 그 뜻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라고 한탄하고 탄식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그렇게 지지 마십시오. 이 땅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매일매일의 영적 전투에서 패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괴롭히고 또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그 무거운 인생의 짐을 지면서 고개를 가로젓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성경의 시대에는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이제는 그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그러면서도 한켠에는 글쎄요, 그 뼛속까지 사무친 종교심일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몸은 교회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안타깝고 참 불쌍한 삶이겠습니까?
오늘 하나님은 이 마태복음 2장을 통해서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 목청 높여 외치고 계십니다. 보아라. 선지자를 통하여서 그 말씀하시고 선포하셨던 것들, 그 어떤 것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내가 다 이루고 있지 않느냐라며 강력하게 우리를 향하여 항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이루어질 거라고 믿는 사람들에게는 어떠한 화가, 어떠한 어려움이, 특별히 그 요셉의 부모와 그 예수, 아기 예수에게 닥친 건 무엇이냐면 대학살 전이죠. 그 2세 이하의 모든 아이들을 죽이게끔 하는, 마치 모세가 났을 때처럼. 그리고 그 당시에 그 부모들 슬피 울며 통곡하는 그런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말씀을 붙드는 이들, 하나님은 그 환난을 피하게 하신다. 분명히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건 무엇입니까? 이 시대에 필요한 건 무엇입니까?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말씀, 그 모든 것은 시들고 마르지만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할 것이라는 그 간절한 믿음, 하나님은 그 믿음, 정금과 같은 믿음, 그것을 우리에게 기대하고 계시고 그 믿음의 씨앗이 이 공동체에 뿌려져야, 그리고 믿음의 씨앗이 뿌려질 수 있는 좋은 옥토밭이 되어야 우리가 바라는 풍성한 또 풍요로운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교회를 섬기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아쉬운 게 많으십니까? 괴로운 게 많으십니까? 안타까운 게 많으십니까? 그렇다면 이 체질, 말씀을 바라는 체질로, 말씀을 묵상하는 체질로, 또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 믿음의 고백들의 체질로 바꿔가야죠. 농담으로라도 우리 입술을 통해서는요, 우리의 믿음을 해치는 얘기를 해서는 안 됩니다. 주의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을 우리가 늘 믿는다는 식으로 선포를 해야지, 그 말씀을 희화하거나 해악하거나 조롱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주일 예배를 드리고 저 문 밖을 나가면서부터 우리 성도들 가운데서는요, 그 말씀을 조롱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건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목사의 예화나 목사의 삶, 그것은 조롱해도 되지만 하나님 말씀을 조롱하는 자는 하나님이 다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그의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과 평화는 기대할 수 없죠. 우리 광주동산교회 공동체가 하나님께 아무리 예배를 드려도 예배 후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마음에 품고 그것을 늘 붙잡지 않고 그냥 그 은혜를 쏟아버리는 사람들, 그 모습을 보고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안타까워하시겠습니까? 자녀를 키우는 부모가 제일 안타까울 때는 뭐냐면 그 자녀가 철없이 굴 때입니다. 그리고 본인의 행동을 본인이 깨닫지 못할 때, 그래서 부모는 안타까운 마음에 간절한 마음에 가서 조언하고 그 아이를 되돌이키려고 하는데 그럴 때마다 더 어긋나가고 고집 피우고 마치 사춘기 아이처럼 반항하고. 근데 딱 이 시대의 교회가 가끔 우리 광주동산교회에서도 그런 모습들이 보입니다. 말씀에 순종할지 모르고 복종할지 모르고, 그것도 열심히 섬긴다는 분들이, 봉사한다는 분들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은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거부해도 궁극에는 하나님이 이루실 것입니다. 저희가 하나님을 능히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강권하셔서라도 말씀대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에는 크게 두 축이 있지 않습니까? 말씀대로 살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을 이끄시는 방법이 있고요. 말씀을 믿지 않고 말씀을 불신하고 말씀에 저항하고 말씀을 조롱하는 자들을 이끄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그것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동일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저희들에게 은혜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 그 사랑스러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그 아버지를 향하는 마음도 있어야겠지만 정의와 공의와 때로는 심판하시는 아버지에 대한 우리 안에 거룩한 두려움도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 경외심, 나는 예외일 것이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대부분 패망하는 자들의 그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요, 자기 자신은 모든 것에서 열외입니다. 나는 괜찮고 나는 문제없고 나는 잘하고 있고, 항상 누가 문제입니까? 내 옆에, 내 앞에, 내 뒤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문제죠. 오늘 새벽에 그 어느 것도 여러분들을 방해하지 않은 이 새벽에 우리만이라도, 여기 계신 분들만이라도 진실로 말씀을 붙잡고 어떠한 일이 있든지 억울하고 괴롭고 슬프고 안타까울 때에도 변명하지 않고 혹은 사람들에게 항변하지 아니하고 그냥 이루실 그 말씀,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루신다 하셨사오니 그 하나님과 마음을 같이하여 그 말씀만을 붙잡는 여러분들 되신다면, 아니 소돔과 고모라 성 그 엄청난 성읍에 의인 10명이 없어서 망했다라는 것은 의인 10명만 있었으면요 망하지 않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의인은 무엇을 의인이라 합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자가 의인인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의인인 것이죠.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진다 믿는 자들이 의인인 것이죠. 여기 계신 분들만 의인이 되시면요, 우리 동산교회뿐만 아니라 이 광주 지역이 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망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우리들이 복의 통로가 되어서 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빛이 비춰진다는 것이고요. 그 어둠 가운데 항해하는 그 어선들, 그 수많은 배들을 안전하게 그 항구로 도착하게 하는 것이 등대 역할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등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등경 위에 등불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있는 이 공동체가 어둠을 밝히는 등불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 강팍한 사람들, 참담한 사람들, 어디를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궁극에는 그 빛을 따라올 거라는 거죠. 사명자의 길은 그래서 때로는 무겁습니다. 왜 하나님 저만 그래야 합니까? 왜 저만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까? 여러분, 그런 의구심이 있다면 그것마저도 이 새벽에 하나님께 여쭤보십시오. 나에게 사명을 맡기신 그 하나님 내게 짐을 맡기셨는지, 아니면 거룩한 그 하나님의 사업에 우리를 동참케 하신 영예로움을 주신 것인지, 여러분 기도 가운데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 사랑하는 이 땅의 아들과 딸들아, 나는 인생이 아니어서 시건치 아니하는 그 말씀을 먹어버리는, 내가 내뱉고도 무시하는 모른 척하는 하나님이 아니심을 오늘 너무너무 힘주어 강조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이 새벽 기도하시면서 만나시고 그 하나님께서 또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그 삶을 오늘 또 내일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고 축원합니다.